헤어지고 고마웠다는 연락. 헤어졌다 며칠 재회했다가 그냥 헤어졌어. 다시 헤어지고 3일차에 그동안 고마웠다고 행복하고 좋은 사람 만나면 좋겠다고 갑자기 카톡 왔어. 평소 이 사람은 회피형도 심하고 다시 만났을 때도 상처 주는 게 겁난다 했다가 사랑이 식은 것 같은데 노력해보겠다 이렇게 반복해서 내가 그냥 그만하자는 건데 미련일까 정말 마지막 정리인 걸까? 또 연락이 오려나? 근데 스스로 3일차에 연락이 왔으면 다시 연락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회피형인데도 불구하고 3일차에 연락이 왔던 거라면 새로 연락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결국에는 이제 모두들 마지막은 아쉬움이 많이 남기 때문에 여태까지 좋았던 기억들만 남으면 당연히 재회할 가능성도 되게 높아지겠죠. 근데 역시나 못 만나더라도 또 너무 의기소침할 필요는 없다. 그만큼 만났을 때 잘 만나고 끝이 났으면 언제든지 좋은 사람으로 남을 수 있고, 그러한 것들이 지속된다면 뭐 굳이 재회를 하지 않더라도 새 사람과 엄청나게 좋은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겠죠. 그리고 굳이 억지로 슬퍼하지 않아도 되고 잊으려 하지 않아도 되고 그러한 각종 장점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다.